네, 안녕하세요. 자, 간밤에 주가 보겠습니다. 자, 테슬라가 이제 이틀 연속 상승을 더 해줬고요. 이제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주가를 이렇게 많이 올려놓으면 뒤로 하락을 해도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요. 예, 또 여기 돌파하고 많이 올려놓으면 이렇게 하락이 나와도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뭐 주가의 아주 전형적인 기본 공식인데요. 예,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전고점 돌파, 또 내려왔다가 전고점 돌파. 이게 뭐 상승 추세의 아주 기본적인 모습이고요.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가려면 일단 많이 올려놔야 돼요. 예, 그래서 전날 주가를 이렇게 많이 올려놔서 뒤로 이렇게 뭐 프리마켓 때 조금 밀렸지만 많이 올려놔서 여유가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지점 프리마켓 지점을 보면은 여기 전 고점하고 가깝죠. 예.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이렇게 올라가도 전고점을 돌파하는 효과. 예. 사람들은 이제 보통 이제 전고점, 어떤 저항 이런 것을 돌파했을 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전고점 돌파하면서 이제 주가가 더 푸시가 붙었고요. 그다음에 좀 상승 많이 하고 나서 이제 좀 밀렸죠. 보통 주가의 특성이죠. 예, 급등을 하고 나면 이렇게 밀리는 현상이 나오죠. 밀렸지만 많이 밀리지는 않았고, 예. 근데 이제 하나 이제 우려스러운 것은 이제 그동안 이제 상승세가 이렇게 컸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굉장히 컸는데, 예, 여기서부터는 상승세가 좀 이렇게 짧아지고 있다. 예. 좀 상승폭이 좀 작아지고 있죠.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이제 그 고점을 향해서 갈 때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제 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상승폭이 가면 갈수록 작아지고 있다. 예. 이런 상황에서도 주가는 그 호재에 의해서 반응하죠. 예. 그래서 호재가 또 엄청나게 나오면은 또 못 갈 것도 없죠. 이렇게. 근데 이제 시장이 어떨 때 보면은 호재가 나왔는데도 하락할 때가 있고 악재가 나왔는데도 뭐 별로 하락하지 않고 또 올라갈 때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호재가 나오면 상승하고 악재가 나오면 하락한다. 그래서 지금 이 추세를 보면은 굉장히 이제 그 전고점 돌파, 예. 여기가 488이 이제 신고가거든요. 그래서 488을 돌파하면 신고가가 나올 것 같고, 오늘 엔비디아 이렇게 보셨다시피 신고가를 돌파하게 되면 주가가 상당히 푸시를 받습니다. 예. 그리고 그 타이밍에 호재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래서 뭐 지금 뭐 대세적인 분위기는 AI가 뭐 어떤 이렇게 정점에 달한 그런 게 아니라, 젠슨 황 CEO가 AI가 지금보다 한참 더 확장될 가능성이 있다. 확장될 것이다. 근데 여기서 제 뭐 여담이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제가 그 챗 GPT, 챗 GPT하고 딥시크, 그다음에 뭐 그록, 이런 AI를 써본 느낌이 뭐냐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좀 너무 기대가 큰 거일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코스트코를 자주 가거든요. 코스트코 좋아하고요. 근데 이제 코스트코를 가면은 이제 좋은 게 뭐냐면, 거기에서 만약에 뭐 코스트코에 가서 로봇 청소기를 사러 간다. 그러면 로봇 청소기가 하나밖에 진열이 안 되어 있어요. 예. 딱 한 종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제품을 여기 이제 MD라고 하죠. 그 이제 직원, 그 관리자분이 아, 이 제품을 선정해서 여기다 전시를 해서 꼭 팔아야겠다. 이렇게 해서 그 회사와 이제 뭐 가격이랑 이렇게 협상을 하겠죠. 근데 로봇 청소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갔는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냥 사요. 예. 딱 보기에도 괜찮아 보이고 기능도 괜찮아 보이고, 그리고 이제 써봐요. 써보면 좋아요. 예. 이런 경험을 몇 번 하면서, 아, 코스트코에서 전시한 제품, 이 MD가 여러 로봇 청소기 중에서 이거를 여기다가 전시해 놓고 파는데 선정해서, 아, 이 코스트코의 직원의 이 안목, 예, 제품을 고르는 안목을 내가 믿어도 되겠구나 라는 그런 몇 번의 이제 좋은 경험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이제 코스트코에 전시된 제품들을 믿고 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인간 AI죠. 근데 이제 만약에 제가 이제 챗GPT한테 내가 로봇 청소기가 필요한데 뭐를 사면 좋을까 하고 물어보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가격대별로 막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챗GPT가 이제 추천해준 로봇 청소기 추천해줘 하면 이제 추천해주거든요.
그럼 챗GPT 추천받고 이제 로봇 청소기를 삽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써보고 와 좋고 이제 아 잘 샀다, 아 좋네 이래야 되는데 챗GPT가 선정해준 이 추천해준 제품을 사서 써보니까 별로더라는 거예요. 예. 이러면 아이씨 AI 별론데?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혹시 이제 의심되는 게 의심병인데 이 챗GPT 회사의 이 로봇 청소기에서 무슨 광고를 의뢰한 거 아닌가. 예. 그래서 이 AI가 만약에 미래에 이제 점령을 하게 되면 이 사람들은 이 AI를 통해서 제품의 추천을 받고 그 제품을 구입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 챗GPT가 이 세상을 지배를 해버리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 지금 보면은 이제 네이버 같은 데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 광고를 너무 심하게 받아요. 예. 그래서 정작 정말 진짜 필요한 정보는 우리가 접할 수가 없고, 뭐 예를 들면 뭐 100만 원짜리 오디오 세트를 사고 싶다, 추천해줘 이렇게 하면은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예, 광고가 붙은 홍보용 블로그들부터 해갖고 쫙 나오고요. 진짜 내가 필요한 제일 좋은 제품은 거의 저 밑에 글이 있어서 볼 수가 없을 정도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 뭐 블로그 같은 데서 블로거들이 이렇게 추천해준 제품을 글을 또 글하고 사진 뭐 이런 거를 또 기가 막히게 잘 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글 보고 혹해갖고 사보면 아, 속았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갖고 이제 또 오디오 좋아하는 친구가 저희 집에 와서 이제 아니 너 그거 왜 샀어? 그거 별로 안 좋은데. 아, 네이버에 속았어. <laughs> 너 네이버에 속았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챗GPT한테도 물어보고 딥시크한테도 물어보고 그로크한테 물어보면 다 다릅니다. 예. 딥시크는 이 제품을 추천해주고 그록은 이 제품을 추천해주고 그럽니다. 각각 업체들한테 돈을 먹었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이제 AI가 이게 뭐냐면 우리가 사람이 직접 발품을 팔아서 시간을 들여서 아 이번에 뭐 냉장고를 사야 되는데 뭘 사면 좋을까, 뭐 차를 사야 되는데 뭘 사면 좀 좋을까, 예, 엄청 고민을 하면서 이것저것 정보를 막 찾아보고 하는 그런 수고를 대신 이 AI가 대신 덜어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이것저것 생각할 거 없이, 예, 우리가 뭘 이렇게 해야 될 때 막 생각을 하잖아요. 아, 막 이것도 참 에너지가 많이 들죠. 이번에 차를 사야 되는데 뭘 사야 될까 하면서 막. 근데 이런 생각하는 수고를 대신 AI가 대신 생각을 해주는 거죠. 예. 물론 AI 활용도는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 고민하고 생각해야 되는 것들, 시간을 들여서 발품을 팔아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순식간에 대신 AI가 대신 해주는 거죠. 그런데 그 다 좋은데 그 결과물이, 예, 코스트코에서 했던 이런 만족스러운 결과가 이것이 계속 도출이 되어 나와야지만 이것이 이제 지속될 수 있다 이거죠. 안 그러면 이것을 능가하는 또 새로운 신기술에 AI가 또 잡아먹힐 수 있다 이런 거죠. 하지만 이제 지금 당장에 생각했을 때, 당분간 생각했을 때 이 AI를 대체할 만한 것이 별로 떠오르지 않는 상황입니다. 예. 아마 이제 양자 컴퓨터? 예. 양자 컴퓨터가 이제 훨씬 더 능력이 좋다고 하니까, 지금 뭐 컴퓨터보다 몇만 배 빠르다고 하니까, 예. 또 그 속도도 되게 중요해요. 자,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하고 바둑을 두었잖아요. 근데 한 수 두는데 한 10분씩 걸린다. 예, 알파고 컴퓨터가 느려서. 그러면 바둑 대결을 할 수가 없겠죠. 예. 알파고가 그 뛰어난 능력도 좋지만 이세돌 구단과 바둑 대결을 할 수 있었던 또 핵심은 뭐냐? 예, 속도죠. 계산하는 속도. 경우의 수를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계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과 바둑을 둘 수가 있었죠. AI도 그래요. 지금 챗GPT도 그런데 우리가 뭐 물어봤는데 한 20분 걸려서 <laughs> 그 대답이 나온다. 그러면 아무리 좋은 대답을 해줘도 별로 이제 좀 별로죠. 예. 그래서 핵심은 이 속도다. 이런 것을 이제 개발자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빛의 속도로 우리가 뭘 물어보면은 인터넷에 널려 있는 그 데이터들을 쫙 검색을 해서 요약을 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어떻게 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말을 해줘야겠구나. 이것을 엄청난 빛의 속도로 데이터 센터를 돌려서 그러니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속도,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이제 늘어나잖아요. 사용자들이 늘어나면 늘어나는 그 속도에 맞춰서 이 속도를 유지시켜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더 늘려야 할 수밖에 없다. 예. 그리고 더 많은 어떤 알고리즘과 막 넣어서 이제 어떤 제품에 대해서 선정해줘, 추천해줘 했을 때 이것을 어떻게 하면은 이 더 많은 정보들을 어떻게 하면 필터를 잘 걸러서 엉뚱한 제품을 선정해주지 않고 진짜 괜찮은 제품을 선정을 이렇게 추천을 해줄 수 있을까? 예. 근데 그런 것을 하려면은 예, 더 빠른 속도, 이 속도의 싸움이죠. 예. 아마도 사람들이 속도는 좀 느려도 결과물, 이 정말 좋은 제품을 잘 이렇게 그래서 정말 챗GPT 믿을만하다. 그래서 나는 어떤 질문을 했을 때 한 10분씩 기다려도 괜찮아. 그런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예. 아예 느리네 하고는 안 써버리죠. 네. 그리고 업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도 예, 업무를 하려면 속도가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챗GPT나 이런 것들이 좀 각광을 받는 이유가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하는데 다 속도죠. 예. 지금 영상은 정말 초보 단계죠. 한 3분? 5분짜리 그런 거. 근데 그것이 한 1시간짜리 영화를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거가 돼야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이제 구현시키려면은 지금 AI 단계는 되게 어떤 초보 단계이기 때문에 훨씬 더 AI 인프라에 투자를 하고 그렇게 해서 속도를 엄청나게 늘려야 된다. 그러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AI 사용하는 사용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초기 단계거든요. 그러면 이제 쾌적화가 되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AI 사용자들이 훨씬 더 늘어나겠죠. 예. 제가 친구들하고 이제 저녁에 이제 만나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그런 게 많아요. 참 식당이 되게 많은데 막상 가려고 해보면 참 마땅한 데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맨날 친구들끼리 모여서 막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삼겹살집에 갑니다. <laughs> 네.
참 보면 야 어디 갈까 하다가 좀 거기도 좀 애매하고 저기도 애매하고 에이 만만한 게 삼겹살이다. 삼겹살이나 먹자 하고 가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 이제 인간의 한계인데, 이럴 때 그냥 AI한테 저녁에 우리 친구들하고 어디 가서 먹으면 좋을까 물어보면 AI가 알려준 데 가서 먹으면 와 정말 이런 식당이 있었다니 하면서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제 AI를 이제 중독이 되는 거죠. 예. 근데 지금은 AI한테 내 점심 뭐 먹으면 좋을까 물어보면 몇 가지 알려줘요. 가보면 별로예요. <laughs> 네. 근데 AI가 아직 저에 대해서 파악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어떤 뭐 체질이고 어떤 뭐 몸에 어떤 병이 있고 뭐 지금 뭐 제 체중이 어느 정도 나가고 그래서 뭐를 이렇게 추천하면 좋고, 제 개인에 대한 정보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근데 AI가 제 개인에 대한 정보를 이제 많이 알게 되면은 이제 정말 맞춤 비서, 예, 아이언맨에 나오는 그 자비스가 될 수가 있겠죠. 예, 자비스는 이제 그 똑똑하긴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자기 주인에 대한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AI는 내가 남자인지 여잔지 어른인지 아이인지, 예, 이제 그냥 두루뭉실하게 알려줘요. 예. 이 사람이 지금 입맛이 있는지 없는지, 예. 그런 거 잘 모르고. 자, 그래서 시장도 이렇게 같이 반응을 해줍니다. 아, 공감을 해주는 거죠. 이 주식 상승이라는 것은 역시나 공감이죠. 예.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아, 더 갈 수 있겠다. 그래, 젠슨황 CEO의 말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공감하는 거죠. 근데 이제 하나 이제 지금 시점에서 좀 뭐랄까 좀 조심해야 될 것은 어떤 이제 패턴인데요. 제가 패턴의 이해라는 이 챕터 강의에 보면, 제 강의에 보면은 패턴의 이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패턴에 대해서 이제 잘못 이렇게 알고 있거나 패턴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어서 그것을 잘못 적용했을 경우에 피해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뭐 삼각형 패턴에서 여기 뭐 돌파하면 이렇게 올라간다. 뭐 이런 거 막 있잖아요. 근데 이 패턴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이제 그 패턴이 맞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근데 나중에 그 패턴을 똑같은 상황에서 적용했을 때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믿고 있던 패턴한테 오히려 배신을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패턴은 알고 있되 100% 믿을 수는 없다. 원래 100%짜리 패턴이라는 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이제 다들 이제 각자의 신념에 의해서 매매들을 하고 계실 건데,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제가 믿는 패턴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믿는 패턴을 이제 이용해서 이제 매매를 하는데, 어제 지금 상황에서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패턴을 이용해서 뭔가를 이렇게 계산해서 하는 매매와 그냥 계산 없이 생각 없이 그냥 그저 추세를 추종하는 거죠. 이 둘 중에 선택을 하셔야 되거나 이걸 하이브리드 하시거나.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더 갈 수 있다, 못 간다, 막 이런 이제 의견들이 막 갈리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어떤 사람이 아, 이게 계산을 해봤더니 여기서 더 못 간다, 하락할 거다. 근데 결과적으로 진짜로 하락을 했다. 역시 내 계산이 맞았어. 이렇게 된단 말이죠. 예. 근데 여기에 이제 함정이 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은 이 추세 추종이 아니고, 이제 이쪽 계산하는 쪽이거든요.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는 뉴스 같은 거나 이제 감정 같은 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여기서 어떤 CEO가 뭐라고 전망을 했으니까 그것 때문에 올라간다 이렇게 안 하고, 이 데이터, 이 가격 흐름 이런 거, 거래량 이런 거 보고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하는 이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좀 붙어주는 게 좋은데, 거래량이 없어요. 예. 윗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량이 없다라는 것은 이 상승에 좀 믿음이 안 실린다. 믿음이 안 실린다.
자, 근데 엔비디아 보시면은 거래량이 이게 쫙 올라가죠. 예, 좀 신빙성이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주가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여기 신고가 났을 때 있잖아요. 자, 이렇게 신고가 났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을 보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줄거든요. 예, 이 신고가 나는 신나는 상황에서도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게 신고가 나는 상황이거든요. 여기가. 자, 이게 이제 신고가 나는 날인데 이런 날 뭐 이게 뭐예요? <laughs> 네. 김 빠지죠. 예. 자, 올라가는데, 예, 갭상승해서 올라가는데 뭐 이거예요. 이런 상승이 좀 이렇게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이게 이제 좀 신빙성이 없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거래량이 딱 올라가 준다. 예. 그러면은 이 상승에는 좀 신빙성을, 믿음을 좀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신고가 나는 상황. 네. 자, 이제 이런 패턴을 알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적어요. 그럼 이건 좀 못 가겠구나. <laughs> 네. 아니죠? 잘 가죠? 네. 이게 패턴의 함정이에요. 근데 이제 사람들은 그저 추세 추종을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예. 우리는 머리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자꾸 뉴스에 대해서 분석하고, 그다음에 각종 이제 어떤 아이비들의 뭐 주가 전망이니 뭐니 막 이런 것들을 다 해서 우리는 어떤 습관이 있냐면 머리를 쉴 수 없는 생각을 계속 지속하고자 하는 이런 습관이 있어요. 예. 생각을 계속 지속하고자 하는 습관. 왜냐하면 이게 주가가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여기서 내가 지금 어떤 분들이 어제 밤에 여기서 풀 매수를 들어간 거거든요. 예, 굉장히 많이 매수를 들어갔는데 이게 높이 올라온 상황에서 더 갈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배팅이 들어가는데 아무 생각 없이 살 수는 없단 말이죠. 예. 근데 생각을 하고 분석을 하는 거랑 그냥 추세를 추종하는 거랑 결과가 누가 나을까? 예, 실험을 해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패턴도 보면은 이 종류가 좀 몇 개 나뉘는데 그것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상승한 건 아니고 이제 아이온큐나 이런 양자 컴퓨터 쪽 종목들, 좀 대중주라고 하죠. 테마주들은 좀 하락을 했고, 그러니까 어제 상승은 이제 엔비디아가 상승을 시킨 거죠. 네, 무려 8%, 이 시가총액 1위 종목이 거의 한 8%, 예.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한몫했죠. 다 AI에 관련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뭐 그냥 <laughs> 연일 호재의 흥분의 도가니다. 예. 보통 그럴 때가 고점이죠. <laughs> 네. 근데 여기서 신고가 날 때부터 뭐 계속 고점 논란이 있었는데, 예. 주가라는 것이 뭐 우리가 작년에도 보셨지만, 예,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하락을 합니다. 예. 많이 올라가다 보면 하락하고 또 올라가고 하락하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말씀 드려볼게요. 가령 어떤 분이 한 40억 있는 부자다. 예. 이분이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 한 20억은 그냥 놔두고, 예, 20억 가지고, 예, 20억 갖고 여기서 몰빵 들어가진 않죠. 예. 어떻게 하느냐. 이 녹색 선을 보면 50선이죠. 그리고 이제 120선이 밑에 이제 이렇게 있고요. 이 120선 밑에 내려왔을 때 저평가되어 있고 사람들이 아우성을 칩니다. 아이고 죽겠다. 그런 아우성이 들릴 때, 충분히 이격이 벌어졌을 때 20억으로 예, 수제비 뜨듯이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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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겠죠. 예. 그리고 가능하면은 회사 종목 사지 않고 지수를 사겠죠. 왜냐하면 회사는 갑자기 망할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 이제 머스크가 이제 뭐 저기 주주총회에서 이제 하는데 뭐 이 통과 안 되면 회사 떠날 수도 있다 이렇게 뭐 그런 얘기도 나오는데, 통과 안 될 확률은 거의 0.1%죠. <laughs> 예. 투표가 통과될 것이 이제 확실한데, <laughs> 혹시 모르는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런 회사의 어떤 상황이잖아요. 저번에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 CEO가 맨하탄 거리 갔다가 막 총 맞아갖고 막 주가가 팍 떨어졌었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laughs> 그러니까 이 요점이 뭐냐면 돈 많은 사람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느냐. 예. 근데 돈 없는 사람, 예. 뭐 가령 뭐 어떤 사람이 뭐 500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 그럼 여기서 250씩 쪼개고 250은 놔두고 250에서 한 20만 원씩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살까? <laughs> 네. 그리고 이게 몇 년에 걸쳐서 매매를 할까? 이 차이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예, 여기 만 정도에서 20억이 이제 들어갔겠고, 예, 만이 이제 2만이 됐죠. 이건 이제 40억이 됐겠죠. 20억이 이제 늘어서 이게 총 40억이 됐겠고, 이렇게 해서 60억이 됐겠죠, 이 사람. <laughs> 그리고 떨어졌을 때 또 샀겠죠. 15,000에서. 그리고 이렇게 해갖고 이게 3만 가면은, 예. 그럼 요번에는 이제 60억에서 이제 30억 반절 나눠서 30억, 여기 30억 들어가고, 예. 근데 어차피 이 사람이 이렇게 뭐 급하게 빨리빨리, 예, 막 돈을 벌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어떤 부자가 나는 어떻게 이제까지 돈을 벌어왔는가 돌이켜 보면, 예, 돈이 천천히 늘었다는 거죠. 예. 아, 이 이야기하면 또 엄청나게 또 길어지니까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네요. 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